2014년 9월 네이버 중고나라에서 한 회원이 마작용품 판매글을 올렸다가 사행성 물품 판매 금지 규정 위반으로 활동정지가 된 사건이 있었는데, 이에 일부 회원들이 강제 탈퇴 처분이 불가피할 정도로 마작패 거래가 사행성을 조장하는 악행인지 문의하는 글을 올렸고, 스텝인 오로지가 로마에 오면 로마의 법을 따르라는 답글을 달았고, 스텝의 처분에 대한 불만을 가졌다는 이유로 일부 회원을 영구 탈퇴시키는 일이 일어났는데, 이것이 바로 중고나라 로마법 사건이다. 중고나라는 마작이 도박이냐 아니냐 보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문제고, 이를 도박으로 판단해 이를 카페 내에서 제지했다고 볼 수 있지만, 사행성 놀이도구를 판매한 사람을 강퇴시킨 사실 자체가 아닌 정당한 절차와 권리로 규정에 의문을 제기한 사람에게 반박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영구 탈퇴를 시켜버린 것이 논란을 키웠다. 게다가 탈퇴 안내글에 정신병자라는 단어를 사용할 정도로 공격적으로 반응했다는 점도 문제를 야기시켰는데, 이것이 인격 모독으로까지 번질 수 있기 때문이었다. 이에 스텝 오로지는 카페를 개설할 때 규정으로 그렇게 정한 것이니 그게 싫으면 다른 곳 가서 거래를 해라. 카페가 일일이 회원들 입맛에 따라 공지를 수정해줄 이유는 없으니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 다른 의견을 제시하지 말라.
No.
그렇지 않는다면 모조리 강제 탈퇴 처리해버리겠다. 거의 협박에 가까운 태도로 일관하였다. 이러한 대응에 다소 감정이 상한 회원들이 이런 댓글은 공지를 바꿔달라고 강요하는 뜻에서 쓴 것이 아니며 카페를 이용하는 회원으로서 카페 규정에 대해 의견을 제시하고 제안을 했을 뿐인데 카페 측에서 회원들의 의견을 들어보려는 태도도 없을 뿐더러 그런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에 대해 납득할 만한 이유를 설명해주지도 않는 주먹구구식 운영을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다며 비판조의 댓글을 달기 시작했다. 그러자 오로지는 자신과 카페에 대해 쏟아지는 비판, 더 이상 반박할 근거를 찾지 못했고 결국 댓글을 다는 회원들에 대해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무차별적으로 강제 탈퇴를 시키는 매우 한심한 대응을 한 것이다. 그 이후로도 관련 글과 리플이 올라오자 이번에는 아예 9월 5일 자유 게시판 글 전체를 전부 지워버렸다. 이런저런 이유로 하도 사태가 격하게 흘러가다 보니 자유 게시판에는 제목만으로도 웃기는 글이 속출했는데, 로마에서는 로마법을 따르라는 스텝의 발언 때문에 특히 로마 관련 드립이 많으며 중고나라의 별명은 로마나라와 신성 중고제국이 되었다. 위와 같이 거센 반발이 일자 운영진들은 게시글 삭제로 대응했지만 오로지는 항복하며 위와 같은 사과문을 올리고 탈퇴하였고, 운영자의 사과문도 올라왔지만 사과보다는 변명과 해명 위주였다. 사과문의 내용은 많은 이용자들이 불만을 느낀 스텝이 강압적인 태도와 운영 방식에 대한 개선에 대해 언급되어 있지 않으며 오로지를 비롯한 스텝들이 강제 탈퇴시킨 이용자 수만 해도 수백 명으로 추정되지만 그 중에서 정신병자라는 문구를 써서 탈퇴시킨 10여 명의 이용자만 복구시킨다고 밝혔다. 그리고 나머지 내용들은 모두 중고나라 운영진들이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었다. 무엇보다 정작 사건의 발단이 되었던 마작패 거래와 관련한 내용이 부실하였고 향후 마작패 거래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해 제대로 설명이 되어 있지 않은 점도 문제였다. 시간이 흘러 2014년 9월 11일 이후로는 중고나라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올라오는 판매글로 이 사건은 잊혀져 갔고 사건 당사자인 오로지의 근황을 묻는 글만 올라올 뿐이었다. 그러다 뽐뿌의 한 유저의 글에서 인천에서 수의사로 일하고 있다고 추정되는 글이 올라왔고 자식 하나를 키우는 부모라고 본인이 밝힌 글이 있을 뿐이다. 아무쪼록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권력 남용이 어떠한 결과를 보여주는지 보여주는 사건으로 중고나라의 로마법 사건은 중고나라의 레전드 사건으로 회자되는 사건이다.